그를 막 빼냈다. 아직도 얼음이 안 녹았어. 어. 땅이 얼어가지고, 야, 씨. 야, 비는 온다고 하고 땅이 안 녹았어. 칼로 낫으로 잘라버렸네. 비닐을 낫으로 잘랐어. 아휴, 세상, 이 다 얼었어. 아휴, 이게 우리 할매가 쓰시던 하우스 골조 완전 B급. 사 미터 팔 미터, 사 미터 팔 미터. 땅이 안 녹았어. 어휴, 날씨가 이제 조금 풀리나 보다. 아침에 한 영하 삼 도, 오 도? 비닐하우스 이거 잘라가지고 콩 덮는 비닐로 만들어야지. 아이고, 뒤라. 뭐야, 이거. 씨. 뭐, 물이 다 빠지네. 물이 다 빠져.
어이씨, 아까 냉이가 있었는데 내가 로타리 쳐버렸나? 아, 분명히 냉이를 봤는데. 냉이다, 냉이. 안 보여. 에이씨. 아니, 신라면이 옛날 신라면이 아니네. 옛날에 맛다리 하나도 없더니만. 참, 옛날 신라면이 아니야. 냉이. 와, 냉이 향이 장난 아닌데. 우와메. 냉이 라면이 터시.
오 밀리미터 안팎으로 비의 양이 많진 않겠습니다. 전국에 많은 비가.
어우, 추워라야. 언제까지 영하로 떨어질 거야. 어우, 씨, 서리 봐라. 어우, 추워라야. 서리가 언제까지 내릴 거야. 어우. 음이 땅이 다시 얼어버렸네. 이야, 이 땅이 언제 녹을라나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아유, 아유, 추워라. 에이, 시끈이 떨어졌네. 이 뭐야 이거. 비가 온다 캐어. 어제 급하게 두둑 뭉개고 이쪽이 얼어가지고 여기 두둑 뭉개고 오늘 아침에 유박 뿌려놨는데 비가 오, 오기는 오기는 오는데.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밤부터 기온이 떨어지며 비가 눈으로 바뀔 텐데요.